안녕, 오늘은 종이 비행기를 접어볼 거예요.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게요. 네, 오늘 종이 비행기를 접을 때는 색종이가 필요합니다. 색종이는 저는 이 남색으로 준비했어요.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? 네, 먼저 반으로 접어주세요. 반으로 접습니다. 그리고 펴고 이렇게 세모로 접습니다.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요, 요거를 이렇게 접어주겠습니다. 아니면 처음에 접을 때 이렇게 반으로 접어줘도 돼요. 똑바로 똑바로 바르게 바르게 접어줄게요. 다시 세모로 접고 다시 그 다음에 뒤집어서 여기 선대로 여기 가운데 십자가가 만나는 곳으로 뾰족한 부분을 이 부분을 여기로 접어줍니다. 어? 그 다음은 다시 뒤집어서 이렇게 세모로 접어줍니다. 음, 반대쪽도 접어주고요. 반으로 반, 뒤집어서 반으로 접어줍니다. 반으로 이렇게 접어줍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접어줍니다. 그리고 이 부분, 여기 끝, 끝에 부분이 약간 나온 이런 부분에 닿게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그럼 이런 모양이 됐어요. 피면. 제트기가 조금 이 모양이고요. 네, 그 다음에는 여기 가운데에 요, 요게 있는데 요거를 꺼내주시면 완성입니다.
자, 이렇게 접으면 끝입니다. 제트기 접기 끝입니다. 다음에 재미있는 종이접기로 다시 올게요. 안녕.